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깨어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8절은 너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참으로 영은 기꺼이 원하나 육신이 약하다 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46절은 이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어찌하여 자느냐? 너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하라 라고 하시고, 요한복음 1장 12절은 그러나 그분께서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에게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주셨다라고 하십니다. 시험에 빠진다는 것은 첫째, 육신적인 귀를 가져 무신론을 듣고 우상의 가르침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심판의 언약으로 듣는 것을 비유하고, 둘째, 육신적인 눈을 가져 부유함과 건강함과 아름다움과 성공은 하나님의 축복들이나 가난함과 병듦과 추함과 실패는 하나님의 저주들이라고 보고 믿는 것을 비유하고, 셋째, 육신적인 입을 가져 이 세상의 부와 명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비유합니다. 이 말씀들에서 여러분은 깨어 기도하라, 일어나 기도하라 하는 것은 눈을 뜨고 기도하라는 것이고, 영적인 눈을 갖기 위해 영적인 눈과 귀와 입을 가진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만을 간절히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6절부터 8절까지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사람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바로 그가 그 빛을 증거하기 위하여 증인으로 왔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통해 믿게 하려 함이었다. 그는 그 빛이 아니었고 그 빛을 증거하라고 보내심을 받은 자였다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3장 4절은 그때 바로 그 요한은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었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으며 그의 음식은 메뚜기들과 들꿀이었다라고 하시고, 이사야 66장 2절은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을 내 손이 만들었으므로 그 모든 것들이 존재해 왔기 때문이다. 나 주가 말한다. 그러나 나는 이런 사람, 곧 가난하고 통회하는 영을 가진 자, 내 말에 떠는 자를 보살피겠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들에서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려면 하나님의 선지자인 영적인 요한이 와야 하고, 선지자를 만나려면 자신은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죄인임을 고백하는 영적인 마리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께서 오시려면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겠다는 나실인의 맹세로 비유되는 침례인 요한의 어머니이신 사촌언니 엘리사벳이 먼저 태어나야 합니다. 또한 침례자 요한이 태어나려면 이 세상의 부와 명성을 쫓아서 무신론과 우상숭배 속에서 살던 이집트를 피눈물로 회개하고 이집트를 떠나 홍해로 비유되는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과 25절들에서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왜냐하면 그가 한 주인을 미워하고 다른 주인을 사랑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가 한 주인에 충실하고 다른 주인을 업신여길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맘몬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혹은 무엇을 마실까, 또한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지 않으며 그리고 몸이 옷보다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하시고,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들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라고 말하면서 염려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이방인들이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너희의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반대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찾아라. 그렇게 할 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해 주겠다 라고 하시는 언약을 명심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